처갓집. 이거 피자 비토랩. 아, 손민영인가? 야, 손민영 어디 갔어? 아, 손민영 어디 갔어? 아, 나왔다. <laughs> 불까? 불어? 아, 더워. 민영아, 그만 좀 나가. <laughs> 이제.
다녀오겠습니다. 젓가락도 없이 불쌍하게 김밥 먹는 나.
야, 근데 여기 이렇게 산이 좀 경치가 좋은 데가 있었네.
눈 와서 더 그런가 봐.
옛날에는 진짜 저 위에 진짜
랜디스 도넛 포장하러 가요. <laughs> 여기 청도 휴게소에서 언박싱.
이거 너무 화려하네.
예뻐.
야, 네. 얼굴 나와도 돼?
아, 예뻐 완전. 신어볼까?
어, 신어봐.
잠시 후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안 가져가.
나는 그냥
1km 앞 요금소가 있습니다.
네가 너무 이쁘다.
요금은 8,100원입니다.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웃어? 웃어?
응. 이거 몇 미터짜리라고?
이거 5m.
응. <laughs>
저기 가야 돼. 어, 빵집 여기 있네.
나 메모해놔야겠다.
맛있겠다.
살짝 내려야겠다.
오늘 블랙.
내 피부도 블랙.
내 마스크도 블랙.
나는 화이트.
<laughs> 누가 보면 우리 빵만 먹고 사는 줄 알겠어. 아. 여기 우리 추억의 장소. <laughs>
썩 좋지만은
가만 보니까 이거 어디서 많이 봤냐 했더니 내가 인터넷으로 샀었어. 매장 처음 가봐.
그래?
응. 눈 와요. 아, 보여?
보여?
안 보이나?
증명됐다.
눈 와!
나.
짜잔. 랜디스 도넛. 요거 베이컨 메이플 롱존 남자친구 스픽.
괜찮네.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더블 블루베리 뭐 어쩌고 저쩌고. Good.
이름 알아봐 줄게.
Fuck the world.
야, 뭐야, 사람 짱 많네. 오케이.
준혁이만의 삼겹살 굽는 고급 기술. 고급 기술 맞아요?
이 정도면 뭐, 썩 괜찮죠.
고급이에요? 자기 입으로 괜찮대요. <laughs>
아이, 정정, 정정.
살기 좋은 세상.
단호박이 기름을 먹으면 아주 맛있게 될 것 같은데.
물떡은 못 참지.
물떡. 내 최애 물떡.
아, 이 정도면 아주 달큰하게 잘 익었겠네.
뭐야, 와사비 있어?
이치. 고기 개 잘 구웠다.
들렸어요?
피크닉 카페를 어디로 해드릴까요?
여기.
5만 원이고요.
야,
내 사랑 예거밤.
짠 해야지.
자랑은 해야지.
짠.
짠. 예거밤 진짜 맛있어. 미안. <laughs>
뭐야?
맛있어. 아, 괜찮아? 여기 아쉬운 점, 쌈무가 없다. 내 쌈 원픽인데. 아니면 양파 장아찌.
반자리여가지고.
그런 건 아니야.
인가?
뭐가 필요해? 야, 너는 수염 달고 있네? 야옹아. 야, 너 콧수염 멋지다. 진토닉.
진정이 처음 아니야?
어?
처음 아니야? 그래서
물을 안 마셨네.
아예
그렇게 춥게 물 가지러 갔다 놓고.
개강하고 나서 글램핑 같은 걸 안 갔다.
넹.
잠깐.
야.
뭐지? 왜 불이 안 붙지?
촛불을 빼서 기울여서 해봐.
거꾸로 꽂은 건 아니지?
그런 거 없을 건데.
자, 시작.
뭐지, 이거?
4주년 축하합니다. 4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준혁이 4주년 축하합니다.
유연이.
오! 하나, 둘, 셋. 우! 시, 시.
시시시.
참고로 CC 아님. <laughs> 이거 보이게 찍어야지. <laughs> 활공차.
와, 내 하체 뜨거운 거 봐.
난 어디가 뜨겁나?
얼굴.
아닌데? 발. <laughs> 땀 나는 거 아니다, 나.
니, 아,
<laughs> 발 땀 나는 거 아니다.
새 신발이 보온이 잘 되네. 하나, 둘, 셋.
<laughs> 할 수 있어.
넷, 오, 다섯.
광고 나올 것 같아.
한번 밀어봐. 뭐야, 끝이야?
광고 나와.
저러다 저러다 손 다친다.
에휴, 에휴, 에휴.
편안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B컷, B컷.
먼저 겨울철에는 겨울 분수 시설 주변이 매우
아, 반대로 돌아서 그래.
출입을
오케이, 오케이, B컷, B컷.
이용객께서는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응. 얼었네?
불빛 축제 보러 왔는데.
주접 떨다가 그만.
풍차 하나 남았고요.
매콤한 비프 맛. 이거 초코 쿠키, 쿠키 and 크림 맛. 이거는 요거트에 뿌려 먹을 계피. 가족들이랑 포항 갔다 오려고요.
예. 그건 보셔야지. 그건 보셔야지. 저거를 보셔야지. 아니, 무기로 하니까, 예.